안녕하세요. 직장인 야매 Analyst 야 Analyst 울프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요즘 원화가 강세죠. 왜 이렇게 강세가 되어버렸을까요? 어, 달러의 약세가 되어버렸을까요? 삼월달 이후로, 그 병 이후로 달러가 폭등한 이후로 지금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 세계 각국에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국에서 돈을 풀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일 등 국가인 미국의 연준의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바로 금리를 낮추고 돈을 푼다는 것이요. 이때부터 똑똑한 제 친구들은 달러 가치의 폭락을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누가 달러 강세를 봅니까? 이걸 누가 매수 포지션을 봅니까? 환율을 나락으로 가자. 그렇죠? 환율이 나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가끔 제가 참고하고 있는 삼성 선물 레포트에서도 지속적으로 달러 약세 얘기가 나와 있고요. 아침마다 꼬박꼬박 챙겨보고 있는 요약 정리를 하고 있는 리멤버 나우에서도 이렇게 환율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다들 달러 약세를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큰 경제의 흐름을 이야기해 주시는 이호석 팀장님의 아이디어에서도 환율 내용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떨어지는지, 그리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를 좀 설명해 주고 계시죠. 한마디로 요약하면 달러 약세는 지속될 것, 그리고 한국 증시에 매우 우호적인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차트상 보면 천오십 원까지 근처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좀 충분히 있다고 봐요. 그러면 왜 이렇게 삼월 이후로 계속 떨어질까요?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고 접근을 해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미 연준이 금리를 낮추고 유동성을 많이 충분히 공급을 하고 물가 상승률을 용인하면서까지도 돈을 푼다고 합니다. 더욱이 사람들이 여행을 안 가고 달러를 소비를, 소비를 안 하니까 시장에 달러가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달러가 하락하면 가격이 오르는 어, 상품을 사면 우리가 충분히 시세 차익을 노릴 수가 있죠. 바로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를 사는 것입니다. TIGER 이티에프에서는 인버스 투 엑스, 즉 곱버스와 레버리지 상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잠깐만요. 여기서 다들 아시겠지만 곱버스나 레버리지는 대단히 조금 위험한 상품이기 때문에 예탁금 일천만 원 정도가 지금 있어야 하고요. 금융투자교육원에서 온라인 ETF, 레버리지 이티에프와 이티엔 사전 교육을 이수를 해야 합니다. 저는 이미 사실 곱버스에 많이 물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교육이 이수를 해야만 그 다음 거래가 좀 가능해서 저는 교육 이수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매수 매도 규제가 좀 심할까요? 뭐긴 뭡니까? 바로 투자자 보호죠. 예전에 원유가 급락하자 상승에 투자하신 분들, 아 이제 바닥까지 왔으니 다시 오르겠지라는 생각하신 분들이 아주 크게 힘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도박의 민족 아닙니까? 못 먹어도 코 아닙니까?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정부에서 아, 이거는 조금 좀 지나치지 않니? 너네도 좀, 좀 보호해줘야겠다 라고 해서 어, 이런 교육을 해서 사전 교육을 하고 또 레버리지나 이런 것들 곱버스를 매수를 할 때 좀 경계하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저는 도대체 뭐에 물렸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자산 운용사 상품에 좀 물려 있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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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물려 있었어요. 다행히 조금 조금씩 물을 타서 이제는 좀 수익 구간인데 앞으로도 원화 강세, 달러 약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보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이 진짜 위험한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횡보를 해버리면 돈이 알아서 녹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와 곱버스는 장기 투자는 확실하지 않으면 절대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안 되시면 슈카님 방송을 십 분만 보시면 이해를 하실 겁니다. 선물 상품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공부가 많이 필요하고요. 챔님의 돈 공부방에서 파생 상품, 선물에 대한 이해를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미, 상, 선물이라는 거는 미래에 어떤 상품이 오를 것 같아서 현재 가격에 미리 사는 거를 말하거든요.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롤오버 비용입니다. 계약 만기가 도래했을 때 계약을 연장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선물 계약에 있어서 매수, 롱 포지션과 그리고 매도, 숏 포지션을 청산하지 않고 그 다음 만기일로 이월을 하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수수료가 나가요. 그 수수료가 가격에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상품인 줄 알겠죠. 무슨 레버리지 곱버스 ETF, 뭐 무슨 선물 ETF, 이렇게 위험도가 높은 상품이니까 신중하게 생각하고 투자를 하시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달러 약세, 원화 강세장에서 나는 달러 약세에 좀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달러 선물 인버스 투엑스를 매수하시면 됩니다. 바로 TIGER ETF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투엑스인데요. 일명 곱버스라고 하죠. 기초지수는 미국 달러 선물 지수로 하고 있고 완전 복제를 원칙으로 하되 필요시 최적화 기법을 적용을 해서 일부 종목만 편입하는 그 부분 복제 전략을 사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구성 종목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십일월물 포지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십이월물 포지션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코세프 ETF 상품도 들어가 있습니다. 코세프는 다른 자산 운용사의 선물 이티에프예요. 코세프의 구성 상품을 보면 곱버스 상품은 십일월물 달러 선물 포지션과 코세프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가 들어가 있죠. 다시 또 이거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는 달러 선물 십일월물 매도 포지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뭔가 되게 복잡해요. 이 선물 상품은 이티에프는 되게 뭔가 복잡하게 보여요. 그렇습니다. 뭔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상품인 거죠.
근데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선물 레버리지 ETF 상품은 고위험도의 파생 상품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시장을 잘 이해하고 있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방향성을 보고 투자하는 상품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확실하게 내가 시장을 잘 이해하고 있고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반드시 공부를 많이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